쓰나미 경보가 내려진 일본에선 하루 종일 특보를 통해 쓰나미 상황을 실시간으로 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혹시 모를 재난에 대비해 주민 200만 명의 피난 지시가 내려졌고 비행기와 전철 등 교통도 멈춰섰습니다. 도쿄에서 신지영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쓰나미 경보로 가동이 중단된 홋카이도의 한 자동차 공장 옥상입니다. 직원들이 뙤약볕을 피해 그늘에 옹기종기 모여 몸을 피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일본 홋카이도에서 와카야마까지 태평양 연안 지역에 광범위하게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면서 주민 200만 명의 피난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燃料的 にはね、無理しないでパイロットさんが。
주요 방송사들은 일제히 정규 방송을 중단하고 도망치라는 자막을 내건 채 특보를 이어갔습니다.
東日本大震災みたいな感じだったんで、少しちょっと怖いって感じですね。
買い物出てる間に警報になっちゃって、すぐ走って迎えに行って、すぐこっちに向かってきて。
센다이 공항이 폐쇄돼 종일 결항이 이어졌고 해안에 인접한 철로를 지나는 40여 개 노선의 전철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電車が止まってしまって、で、アナウンスが入って、カムチャッカ半島で起きた地震で津波警報が出たから、電車が止まるっていう。
이와테현 쿠지항에선 오후 2시쯤 이번 캄차카 반도 지진에 의한 쓰나미 중 가장 높은 수준인 1.3m의 쓰나미가 관측됐습니다.
久 慈港は午後1時3 分に60センチの津波を観測していましたが。
진원에서 3,000km 떨어진 큐슈 지역에서도 쓰나미가 관측됐고 곳곳에서 바닷물이 강을 역류해 올라가는 모습도 관찰됐습니다.
そのために、津波 震度大きな高さが高いとか。
쓰나미로 인한 직접적인 인명피해는 아직 보고되지 않았지만 미에현에선 50대 여성이 직접 차를 몰고 고지대로 피난하던 중 도로 옆 절벽으로 추락해 숨졌고 홋카이도에선 60대 여성이 피난시설로 걸어서 이동하던 중 넘어져 다치는 등 크고 작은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쓰나미 경보를 언제 해제할 수 있을진 좀 더 지켜봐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今回の地震の周辺で、過去にも大きな地震が発生しておりますが、同規模程度の津波の観測では、少なくとも1日程度以上。
이번 지진과 관련해 마이니치 신문은 전문가를 인용해 해양판과 육지판의 경계에 위치한 해구에서 발생하는 전형적인 해구형 지진이라고 전했습니다. 해구형 지진은 쓰나미나 진동이 넓은 영역에 미치는 특성을 지니고 있으며 2011년 동일본 대지진 역시 해구형 지진이었습니다. 도쿄에서 MBC 뉴스 신지영입니다.